네크로폴리스에 진입. 이, 일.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원이 모두 쓰러졌습니다.
Dein Schutzengel ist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점수 영 대 일.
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 일. 전투 시작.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클리어.
점수 일 대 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 일.
안녕하십니까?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방금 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점수 일 대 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 일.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안 됐군요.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반가워요.
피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안녕하십니까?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뒤를 조심해요. 클리어. 우리 다시 싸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점수 이 대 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 일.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Dein Schutzengel ist da. 영웅이여,
고마워요.
점수 이 대 삼.
일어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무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
두 명 동시 처치.
적들이 부활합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고맙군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필요한 때가 있죠.
전사.
적들이 부활합니다.
점수 이 대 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삼, 이, 일.
반가워요. 반갑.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절 믿으세요.
고맙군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방금 건 영웅은 비밀로
점수
죽지 않아요.
하시죠.
삼 대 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안녕하십니까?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저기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고마워요.
승리. 점수
제 능력이 잘 알겠습니다.
최고조의
사 대 사.
영웅은 죽지 않...
삼, 이, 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Dein Schutzengel ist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지 않아요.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탁월합니다.
좋아요.
리장 야시장에 오신 것을 이, 일. 전투 시작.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반갑군요.
클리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의사 필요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수 영 대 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저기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하세요.
점수 일 대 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력을 이런 기분이었군요.
높여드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
이 대 일.
안녕하십니까?
제가
반갑군요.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안녕하십니까?
시작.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됐군요. 저기에
완성.
정말 고마워요.
아 하세요.
영웅은 죽지
점수
저 불붙었어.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삼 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고맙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가워요.
우리 다시 싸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때가 있죠.
점수 사 대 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정말 고마워요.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완성. 최고의 플레이.
우리 다시 싸워요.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전설적입니다.
이렇게 지지해 주시니 가슴이 벅차네요.
일리오스 백 삼, 이, 일. 전투 시작.
반가워요. 제가 왔어요. 저기에요. 절 믿으세요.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안녕하십니까?
난 슈쟁을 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
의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나지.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공격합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정말 고마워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저기에요. 모이세요.
제가 왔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점수 일 대 영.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제가 곁에 있어요.
아군이
아시죠? 비밀로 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전투는 계속됩니다.
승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점수 이 대 영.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고마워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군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 붙었어요. 저기에요. 제게 합류하세요.
승리.
고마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점수 삼 대 영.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군요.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군 승리.
방금 건
점수 사 대 영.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시 싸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삼, 이, 일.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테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미안하고 생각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영웅은 죽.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